카카오 쇄신의 총대를 맨 김정호 경영지원 총괄의 내부 폭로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임 씨이오의 과도한 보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가수 박지윤의 남편으로 유명세를 탄 조수용 카카오 전 공동대표도 상상을 초월하는 연봉, 재산 수준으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카카오에 두 달 전 합류한 네이버 공동창업자 김정호 경영지원 총괄이 회사 내부의 방만한 경영 체계와 부실한 의사결정 구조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 총괄은 이날 페이스북 글에서 관리 직원이 서른 명 미만인 한 경영지원 부서 실장급이 그보다 경력이 많은 시스템이나 개발 부문 부서장 연봉의 이 점 오 배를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전직 카카오 씨이오들이 받는 보상이 상상을 초월했으며 삼성전자 씨이오들보다도 월등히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가수 박지윤의 남편으로 유명세를 탄 조수용 카카오 전 공동대표는 지난해에만 보수가 삼백오십칠억 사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하루 일억 원을 받은 셈입니다. 지난해 기업인 연봉킹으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 위도 삼백삼십일억 팔천사백만 원을 받는 여민수 카카오 전 대표였습니다. 이들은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을 행사해 삼백억 원이 넘는 돈을 챙겼습니다. 여민수 대표는 네 배가 넘는 이익을 받습니다. 스톡옵션은 성장에 따른 보상 측면이 있지만 경영진에게만 과도하게 집중돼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남궁훈 카카오 전 대표도 올해 상반기 아이티 업계에서 가장 많은 보수를 수령한 연봉킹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구십육억 팔천삼백만 원의 보수를 받았습니다. 스톡옵션을 행사해 구십사억 삼천이백만 원을 수령했습니다. 급여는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카카오가 주가 십오만 원이 될 때까지 최저임금만 받겠다고 선언했던 그가 구십칠억 원의 거액을 챙겨 카카오를 떠나면서 주주들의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홍은택 카카오 현 대표는 과도한 대표 스톡옵션 지급과 퇴직금으로 분노한 임직원들에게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성과급이나 연봉 인상폭을 최소화하고 경력직 채용도 중단한 카카오에서 경영진만 이득을 챙긴다는 지적이 나오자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조 전 대표의 보수를 알게 된 임직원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카카오 직원들은 상호하박 윗사람에게 후하고 아랫사람에게 박함 연봉 등 보상체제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한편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일 세인 가수 박지윤의 남편으로 유명세를 탄 조수용은 천구백칠십사 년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서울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를 졸업한 후 프리첼에 입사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네이버 일기 회원으로 입사해 마케팅 및 디자인 실장을 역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말 브랜드 디자인 총괄 부사장으로 카카오에 합류한 뒤 카카오 커뮤니티 브랜드 센터장을 거쳐 이천십팔 년 삼월 카카오 대표이사를 맡았습니다. 프리첼은 천구백구십구 년 시작해 이천십팔 년 종료된 포털입니다. 조 대표는 네이버의 아이덴티티인 이른바 녹색 검색창을 디자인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네이버 사옥인 그린팩토리 설계를 총괄했으며 광화문 디타워, 영종도 네스트호텔, 여의도 글래드호텔 등을 설계했습니다.
이천십 년 네이버를 퇴사한 뒤 디자인 컴퍼니 제이오에이치를 설립하고 이 회사의 다큐멘터리 매거진 매거진 B를 발간했습니다. 이천칠 년 대한민국 디자인 대상 디자인 경영부문 국무총리상, 이천십 년 나눔 글꼴 캠페인으로 칸 크리에이티브 홍보부문 은상, 이천십삼 년 칸느 크리에이티브 디자인 부문에는 매거진 B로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조 전 대표는 지난 이천십구 년 가수 박지윤과 비공개로 결혼해 이천이십일 년 초 첫 딸을 출산했습니다. 두 사람의 집은 판교의 단독주택으로 조 대표는 원래 아파트에서 살았지만 이천십이 년에 판교의 이 층 규모의 집을 지었습니다. 조 전 대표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조 대표는 아파트는 이미 정해져 있어서 생각할 필요가 없는 공간이라며 해당 저택을 지은 것으로 전해졌으며 주택 가격은 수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임기 만료와 함께 재임 의사가 없다고 밝힌 조 전 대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퇴임했습니다. 그럼에도 카카오를 떠나면서 스톡옵션을 행사해 삼백억 원 넘는 보수를 챙기면서 재벌 총수들보다도 많은 연봉을 받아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에 조 전 대표는 상당한 재산을 축적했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해당 글을 접한 누리꾼들은 조강지처 버리고 만난 카카오가 악행으로 유명한 건 경영진 때문인 듯, 카카오 경영진은 사기꾼인가 능력자인가, 주가는 바닥인데 경영진 돈 챙기는 건 대한민국 일 등, 어떻게 연봉으로 삼백오십칠억을 받냐, 이건 모럴 해저드지, 주주에 대한 기만이고 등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보냈습니다.